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사월 이십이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사백 장, 통합찬송가 사백육십삼 장입니다. 찬송 사백 장, 통합찬송가 사백육십삼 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아보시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팔 장 십육 절로 이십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
그들이 그대로 행할세 아론이 지팡이를 잡고 손을 들어 땅에 티끌을 치매 애굽 온 땅에 티끌이 다 이가 되어 사람과 가축에게 오르니.
요술사들도 자기 요술로 그같이 행하여 이를 생기게 하려 하였으나 못하였고 이가 사람과 가축에게 생긴지라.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이다 하였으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침에 일찍 일어나 바로 앞에 서라. 그가 물 있는 곳으로 나오리니 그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니라.
네가 만일 내 백성을 보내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네 신하와 네 백성과 네 집들에 파리떼를 보내리니 애굽 사람의 집집에 파리떼가 가득할 것이며 그들이 사는 땅에도 그러하리라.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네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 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고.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무수한 파리가 바로의 궁과 그의 신하의 집과 애굽 온 땅에 이르니 파리로 말미암아 그 땅에 황폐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어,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 우리는 어제 두 번째 재앙, 개구리 재앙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오늘 본문은 세 번째와 네 번째 재앙에 대한 말씀입니다. 세 번째 재앙은 이의 재앙이고 네 번째 재앙은 파리떼들의 재앙인데, 세 번째 재앙은 매우 함축적이고 간결하게 묘사된 반면 네 번째 재앙은 처음 두 재앙과 마찬가지로 상세히 설명되고 있습니다. 먼저 세 번째 재앙은 아론에게 명령하기를 네 지팡이를 들어 땅에 티끌을 치라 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함께 단도직입적으로 시작됩니다. 바로에 가서 명령을 전하라든지 바로가 명령을 거절하는 경우에 대한 경고 없이 그것이 애굽 온 땅에서 이가 되리라는 하나님의 선언만이 뒤따릅니다. 그만큼 상황이 긴박하게 흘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땅의, 티, 어, 땅의 티끌은 성경에서 두 가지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 사용하신 땅의 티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흙먼지와 같은 무가치한 존재에 호흡을 불어 넣어 주심으로 생명이 깃드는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아, 여기서 흙먼지, 티끌은 무가치한 존재를 의미합니다. 두 번째 의미는 아담과 하와의 타락에 대한 대가를 말씀하실 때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흙, 티끌은 무덤 내지는 죽음을 상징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땅의 티끌은 괴로움과 해악을 끼치는 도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세 번째 재앙에 관한 명령을 직접 시행하는 인물은, 인물이 흙먼지와 티끌이라고 하는 의미의 호렙산에서 처음 여호와 하나님을 대면하고 출애굽의 지도자로 세움을 받은 모세라고 하는 점은 더욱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명령을 전달받은 아론은 첫 번째 재앙과 두 번째 재앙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그의 지팡이를 들어 애굽 땅에 티끌을 칩니다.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행하자 애굽 땅의 티끌이 모두 이가 되어 애굽 사람과 가축의 몸에 올라 그들을 괴롭혔습니다.
아무 쓸모없는 것처럼 하찮은 티끌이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될 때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애굽을 크게 괴롭게 하는 도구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번에도 바로는 요술사들을 불러 요술로 일을 생기게 하도록 지시하였습니다. 그러나 세 번째 재앙부터는 바로의 요술사들이 모세와 아론의 이적을 흉내내지 못합니다. 게다가 요술사들 중 하나가 나서서 바로에게 직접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직언을 고합니다. 십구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요술사가 바로에게 말하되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니라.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살펴보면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물론 자기의 요술로 어찌할 수 없었기에 한 말이지만 이 세 번째 재앙은 하나님의 손가락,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당신의 손으로 친히 역사하셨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요술사의 직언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여전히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세 번째 재앙의 모든 과정은 아주 간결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라는 하나님의 명령도 재앙을 멈추게 해달라는 바로의 간청도 포함되어 있지 않으며 심지어 재앙이 멈추었다는 언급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의 완악한 마음은 반복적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 상황이 더욱 악화일로로 걷게 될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어서 네 번째 재앙이 이어집니다. 네 번째 재앙은 첫 번째와 두 번째 재앙 기사처럼 꽤 상세히 묘사됩니다. 이십 절에 나오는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그 명령을 거절할 시 애굽 땅에 임할 재앙, 그리고 재앙이 가져올 실제적인 결과가 순차적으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땅에서도 여호와께서 하나님이신 줄 애굽의, 애굽의 바로가 알게 될 것이라는 선언도 다시금 선포됩니다. 근데 네 번째 재앙은 애굽의 어떤 자연 대상을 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파리떼를 보내는 하나님의 재앙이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파리로 번역된 히브리, 어, 히브리어 아브로는 파리를 포함한 여러 해충을 포괄적으로 지칭합니다. 따라서 이 파리떼 재앙은 애굽의 자연신과 연관된 재앙이라기보다는 그 땅이 황폐해진 것과 아울러서 애굽 사람들의 위생과 건강에 큰 해악을 끼친 차원의 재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네 번째 재앙에서 이전 재앙과는 다른 특별한 부분이 등장합니다. 그것은 재앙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백성 사이의 구별입니다.
첫 번째 재앙에서 세 번째 재앙까지는 애굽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 구별 없이 모두에게 애굽 땅 전 지역에 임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파리떼를 바로와 그의 신하 그리고 그의 백성과 집들에 보내어 애굽 사람의 집과 그 땅에 가득하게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이어서 이스라엘을 바로의 백성이 아닌 내 백성으로 부르시면서 그들이 거주하는 고센 땅은 재앙으로부터 구별하시겠다는 의지를 직접 밝혀주셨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하나님께서 당신이 하신 말씀대로 재앙이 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전 세 재앙까지는 아론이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그의 손을 펴거나 지팡이를, 지팡이를 사용해 재앙을 내리게 했었는데, 이번 네 번째 재앙에서는 하나님께서 모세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다른 행동 없이 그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 상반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날에 나는 내 백성이 거주하는 고센 땅을 구별하여 그곳에는 파리가 없게 하리니 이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내가 여호와인 줄 네가 알게 될 것이라. 내가 내 백성과 네 백성 사이를 구별하리니 내일이 표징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와 같이 하시니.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네 번째 재앙이 이스라엘 백성과 애굽 백성 사이를 구별하여 나타남으로 여호와, 여호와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애굽 왕 바로에게 나타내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파리떼 재앙이 이스라엘 땅과 애굽 땅을 구별하여 나타나는 것은 앞으로 남은 재앙을 통해서도 계속 유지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실 때 하나님의 백성과 세상 사람들을 구별하여 행하실 것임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우리를 고난 가운데로 인도하셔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인도하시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파리떼의 재앙이 보여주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애굽 온 땅에 내리는 재앙 가운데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별하여 주셨습니다. 감사한 것은 이와 같은 은혜가 오늘날에도 우리 모두에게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함께하심과 보호하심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영원토록 함께하심을 믿고 자신이 있어야 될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주님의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재앙 가운데서 구별해 주셨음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과 믿는 자들을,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날마다 마음속에 기억하게 도와주옵시고 우리에게 때로는 고난이 닥칠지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우리를 영원토록 보호해 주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있어야 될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친히 이 민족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이 민족의 앞길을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신 것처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또한 창현재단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소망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제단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모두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우리 창현재단이 또한 창현의 백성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또한 바라옵기는 우리 모두가 처해 있는 모든 상황과 기도의 제목을 우리 하나님께서 아시는 줄 믿습니다. 이들 모두의 간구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어서 육신이 연약한 자에게는 치유와 회복을, 물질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이 어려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힘과 풍성한 은총을, 또한 흩어져 있는 가족들에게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어서 들려오는 소식이 복된 소식 되게 하시며 자라는 자녀들의 앞길 가운데 함께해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들이 땀을 흘리며 수고하게 될 때 그 땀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모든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우리 가운데 있음을 믿고 담대하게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오직 하나님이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믿음의 자리를 지키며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는 사랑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그리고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